항상 그렇듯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남편은 평소처럼 일찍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고 저는 식탁에 아침을 차려놓고 기다렸습니다. 진지하게 밥을 먹던 남편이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더니 의자에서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백십구에 전화를 걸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남편의 손을 잡고 있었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급성 심근경색이라고 했습니다. 결혼한 지 사십 년 만에 하루아침에 남편을 잃었습니다. 저는 최영숙이고 올해 예순넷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칠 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스물셋에 결혼해서 줄곧 전업주부로 살았습니다. 결혼 전에는 동네 문방구에서 잠시 일한 것이 전부였고 시집와서는 남편 내조와 아이들 키우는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남편은 중소기업 경리부장으로 일했는데 월급이 넉넉하진 않았지만 아껴 쓰면 생활하는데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었습니다. 두 아이 모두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다니며 제 각각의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나서 저는 정신적인 충격도 컸지만 경제적인 불안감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남편이 들어둔 생명보험에서 일억 오천만 원이 나왔고 기초연금으로 매월 삼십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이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아파트 관리비와 각종 공과금, 의료비 등 고정 지출은 계속해서 나가는데 새로 들어오는 수입은 기초연금 삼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아들과 딸이 찾아와 함께 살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고 그동안 남편에게 의존해 살아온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이제라도 스스로 서려면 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오십칠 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이력서를 쓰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학력란에는 고등학교 졸업이라고 적었고 경력란은 그저 전업주부 사십 년이라고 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한 자격증도 없었고 컴퓨터도 다룰 줄 몰랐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어 집 근처 음식점, 카페, 마트 등을 찾아다니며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열 군데가 넘는 곳을 돌아다녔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비슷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저희는 좀 더 젊은 분을 찾고 있어요. 또는 경험자를 우선적으로 뽑고 있습니다. 며칠을 거절당하다 보니 자신감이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집에서 도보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작은 카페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시급은 구천 원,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사 시까지 주방 보조와 서빙을 맡았습니다. 첫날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주문을 외우는 것부터 커피 머신 다루는 법, 계산대 사용법까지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실수도 많았습니다. 커피를 쏟기도 했고 주문을 잘못 받아 손님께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다리가 너무 아파 한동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주방에서 일했다고 생각했는데 카페 주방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 출근했습니다. 점점 일에 익숙해지면서 실수도 줄었고 다른 직원들과도 친해졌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이 어린 매니저는 처음에는 좀 어색해했지만 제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는 곧 인정해 주었습니다. 카페에서 육 개월 정도 일하니 몸도 적응되고 일도 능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서서 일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 무릎과 허리에 무리가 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통증이 찾아왔고 특히 비 오는 날이면 관절이 쑤셔서 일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매달 받는 월급 백이십만 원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기초연금 삼십만 원과 합하면 백오십만 원, 여기에 남편의 보험금을 조금씩 꺼내 쓰면서 근근히 생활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 단골로 오시던 예순다섯 살의 여성 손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셨는데 저보다 한 살 많으신데도 생기 넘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분은 제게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보라고 권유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이 좋아요. 게다가 요즘은 노인 인구가 늘어나서 요양보호사 수요가 많아요. 자격증만 따면 취업하기도 쉽고 시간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카페 일은 체력적으로 부담이 컸고 나이가 더 들면 계속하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인터넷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대해 찾아보니 오십 시간의 이론 교육과 팔십 시간의 실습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합격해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망설임 끝에 주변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등록했습니다. 교육비는 육십만 원으로 카페에서 이 주 동안 더 일해서 모은 돈으로 냈습니다. 사십 년 만에 다시 학생이 되니 설렘 반, 두려움 반이었습니다. 교육 첫날 교실에 들어서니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여성분들이 많았습니다. 대부분 전업주부였다가 자녀 양육을 마치고 일을 시작하려는 분들이었습니다. 이론 교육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노인심리 기초의료지식 응급처치법 등 생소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의학 용어는 외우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출근 전 새벽에도 책을 펼쳤습니다. 실습 교육은 더 큰 도전이었습니다. 노인을 부축하는 방법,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방법, 기저귀 교체하는 법 등을 배웠는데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백삼십 시간의 교육을 마치고 시험을 봤습니다. 시험 전날에는 너무 긴장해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험장에 들어가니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됐습니다. 하지만 문제지를 받아보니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내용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문제를 풀고 실기시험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시험 결과를 기다리는 이 주 동안이 정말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오십팔 세에 처음으로 따낸 자격증이었습니다. 카페 일을 그만두고 요양보호사로 새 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요양원에 취업했습니다. 시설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이었는데 교대 근무라서 밤 근무도 있었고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일하다가 방문 요양으로 전환했습니다. 방문 요양은 어르신의 가정을 방문해서 일정 시간 동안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입니다. 시간 조절이 가능하고 체력적인 부담도 적어서 저에게 더 잘 맞았습니다. 처음 맡게 된 어르신은 팔십삼 세의 할머니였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셨고 고관절 수술 후 거동이 불편하셨습니다. 매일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일 시까지 주 오 일 방문해서 식사 준비, 청소, 목욕 보조, 병원 동행 등의 일을 했습니다. 어르신은 처음에는 낯설어 하셨지만 곧 저를 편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같은 질문을 수십 번 반복하시기도 하고 갑자기 짜증을 내시기도 했지만 그것도 병의 일부라고 생각하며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방문 요양 일을 시작하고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르신이 영숙 씨가 오는 날이 가장 기다려져요라고 말씀해 주실 때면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또한 수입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월 백육십만 원 정도의 급여에 교통비가 추가되었고 기초연금 삼십만 원까지 합치면 매달 이백만 원 가까이 되었습니다. 남편 보험금은 거의 손대지 않고 비상금으로 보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을 시작한 지 이 년쯤 지났을 때 제 생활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같은 교육원에서 자격증을 딴 동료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정보도 교환하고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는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모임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얻게 되었고 요양보호사 협회 활동도 조금씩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하면서 느낀 체력의 중요성 때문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를 걷고 주말에는 근처 산책로를 걷기도 했습니다. 식단도 개선해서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건강검진도 정기적으로 받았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 사 년이 지났을 무렵 저는 어느 정도 안정된 생활을 찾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겨서 조금씩 저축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들, 딸 내외와의 관계도 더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제가 손자, 손녀들 용돈도 줄 수 있게 되었고 명절이나 생일 때 작은 선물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지 않고 스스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 뿌듯했습니다. 예순 살이 되던 해에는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치매 예방 프로그램 진행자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이 과정은 어르신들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활동을 지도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자격을 갖추고 나니 단순한 돌봄 서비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을 위한 프로그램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역 복지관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치매 예방 교실을 진행하게 되었고 그에 따른 추가 수입도 생겼습니다. 예순둘이 되던 해에는 작은 변화를 또 시도했습니다. 그동안 살던 삼성동 아파트가 너무 커서 관리하기도 힘들고 관리비도 부담되어 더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전세금 차액으로 오천만 원 정도가 남았고 그 돈으로 노후 자금을 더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새 집은 복지관과 병원이 가까워서 생활하기 더 편했습니다. 지금 저는 예순넷이 되었고 요양보호사로 일한 지 육 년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두 분의 어르신을 담당하고 있고 복지관에서도 계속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 수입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기초연금과 합하면 이백팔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는 것이 부담되긴 하지만 그래도 제 힘으로 생활할 수 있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남편이 갑자기 떠났을 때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남편에게 의존해온 저에게 혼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오십칠 세에 처음 쓴 이력서, 처음 받은 월급, 처음 딴 자격증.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니 저도 모르게 독립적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남편이 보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특히 좋은 일이 있거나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면 남편의 조언이 그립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빈자리를 제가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그 결정에 책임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요즘 들어 제 주변에는 비슷한 상황에 처한 여성분들이 종종 조언을 구하러 옵니다. 갑자기 혼자가 된 후배 주부들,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중년 여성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언니 어떻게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제 경험을 나누며 용기를 줍니다. 시작이 반이에요. 일단 첫 발을 내디드세요. 앞으로의 계획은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흔 살까지는 계속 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틈틈이 여행도 다니고 싶습니다. 그동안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느라 한 번도 제대로 여행을 못했거든요. 작년에는 처음으로 혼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 경험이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는 일 년에 한 번씩은 국내 여행을, 삼 년에 한 번씩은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이 오십칠에 처음 이력서를 쓰고 육십이 넘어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저처럼 누구든 용기를 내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계속되고 우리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의 두 번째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